네, 안녕하세요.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입니다. 2024년 채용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기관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전파법 제66조를 기반으로 설립된 과기부 산하의 준정부 기관입니다. 저희는 주로 하고 있는 업무는 전파 분야와 방송 분야, 기금 분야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력으로 하고 있는 분야의 업무는 무선국 검사이며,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송 프로그램 제작 지원 업무를 하고 있고, 기금은 저희가 방송통신발전기금과 정보통신진흥기금 두 가지 기금을 운용 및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라남도 나주 혁신도시에 본사가 위치하고 있으며 전국 9개의 지방본부가 배치되어 있고 6개의 지사, 경기도 일산의 빛마루 방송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저희 지방본부와 지사에서는 무선국 검사 업무와 자격검정 업무를 주로 하고 있으며, 빛마루 방송지원센터 같은 경우에는 방송 스튜디오 대여와 같은 방송 제작 지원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본사 전경과 방송지원센터 지방본부의 모습입니다. 저희 기관의 비전과 목표, 주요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이제 국민의 전파 이용 기회를 확대하고 방송통신 전파 진흥에 기여하는 미션을 가지고 있으며, 방송통신 전파의 디지털 혁신 성장을 선도하는 ICT 전문 기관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기관의 신입사원 초임입니다. 신입사원 초임은 3,700 정도이며 주요 복리후생은 여타 기관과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관의 주요 업무입니다. 경영기획 업무의 경우 타 기관과 마찬가지로 경영기획, 인사, 총무, 회계, 대외협력 업무 등이 있으며, 기금관리 및 운영의 업무 같은 경우 기금기획 및 운영계획 수립, 규정 제정, 제도 개선 업무 등이 있습니다. 방송통신산업진흥 업무의 경우 방송통신의 산업을 분석하고 사업을 기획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파진흥의 업무는 전파방송기술 정책 지원 및 주파수 개발 업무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가기술 자격 시행 업무 또한 하고 있으며 자격 기획이나 검정 관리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말씀드렸던 업무는 저희 일반 행정으로 입사했을 때 진행하는 업무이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무선국 검사의 경우 저희 검사관을 따로 채용하고 있는데 해당 검사관들이 수행하는 업무입니다. 무선국 검사 업무는 무선국 검사를 수행하고 전파 강도를 측정하는 업무입니다. 저희가 다른 행정 업무 같은 경우에는 지원 자격을 따로 제한두지 않고 있는데, 무선국 검사 같은 경우에는 무선설비나 정보통신, 전파전자, 방송통신 이 분야의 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운전면허도 2종 이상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출장이 많은 업무라서 운전면허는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저희의 채용 제도입니다. 저희는 다른 기관과 다르게 NCS 필기시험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 서류 전형과 함께 AI 면접이 진행되며 AI 면접까지 마치고 5배수를 선발하여 최종 면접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서류 전형의 경우 다른 기관과 마찬가지로 자격이나 경험, 경력 등을 작성하고 자기소개서를 기입합니다. 기입된 지원서를 제출하고 나면 문자나 메일로 AI 전형을 볼 수 있는 URL이 발송됩니다. 해당 기간 내에 AI 면접을 원하는 시간이나 장소 구애받지 않고 기간 내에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AI 면접까지 진행하셔야 지원이 마무리가 되고 서류만 하시면 지원이 마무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꼭 기간 내에 AI 면접까지 마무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서류와 AI가 마무리되면 이 점수를 산정하여 5배수를 선발합니다. 선발한 5배수 대상으로 최종 면접이 진행됩니다. 저희 최종 면접의 경우 다대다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5명이 보통 한 조로 들어가서 면접관과 함께 면접이 진행됩니다. 면접은 보통 30분 정도로 진행되며 한 명당 주어진 시간은 5분에서 6분 정도로 짧게 진행되니 만약 모든 채용 절차를 통과하시고 마지막 최종 면접을 보실 경우 좀 짧은 시간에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보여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채용 상담회 때 많은 분들이 여쭤보신 건데 AI 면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면접은 입사지원서 제출 후 역량검사를 시행하는 방법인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기본 질문과 함께 인성검사와 비슷한 탐색 질문, 그리고 특정 상황을 주어지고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는 상황 질문, 그리고 간단한 게임이 있는 뇌과학 게임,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지원자의 협력도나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분석하는 심층 구조화 질문까지 진행되고 이 모든 과정이 마무리되면 측정 결과값이 나옵니다. 측정 결과값을 지원자들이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 결과값과 서류 전형에 나오는 점수를 합산하여 5배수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저희 채용 사례를 간단하게 몇 가지 정리해 왔습니다. 이 관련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2년 10월에 입사한 검사기획팀 주임의 경우 저희 기관에서 계약직으로 근무하여 직무 관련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작성 시 직무 관련 경험을 작성하여 정성적인 부분을 보다 강조해서 작성했다고 했고요. AI 면접의 경우 유튜브나 다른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통해서 유형을 파악한 뒤에 수행했다고 했습니다. 또한 AI 면접 시 집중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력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또 최종 면접의 경우 면접 불합격 경험을 기반으로 스스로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개선안 개발에 집중하여 면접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보통 면접에 진행할 때 시나리오를 많이 작성하곤 하는데 그렇게 되니 더 긴장이 되어서 막 마냥 외우는 것보다는 그냥 말하는 거에 집중해서 최종 면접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또한 혼자만의 준비로는 부족한 것 같아 학교에서 진행하는 취업 컨설팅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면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저희 기관 인턴을 수행했던 기금운용관리팀 주임입니다. 마찬가지로 2022년 10월 입사였습니다. 저희 기관 같은 경우 인턴을 따로 기관 자체에서 채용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역에 있는 광주 청년 일경험 드림 사업으로 인턴을 시와 연계하여 채용하곤 하는데 그 인턴을 일정 기간 수행을 완료할 경우 취업 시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그 가산점으로 채용 시 도움이 되었고 또한 인턴을 하면서 해당 부서에서 직무 관련 경험을 확보한 데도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또한 이명선 주임의 경우 AI 면접 준비를 위해 휴대폰을 활용해서 AI 면접 게임을 수시로 연습하면서 전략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AI 면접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AI 면접을 활용하는 기업과 기관에 지원하여 면접 경험과 기회를 확보하였다고 합니다. 최종 면접의 경우 한번 불합격한 적이 있어서 면접 스터디를 따로 시작하여 단점을 파악하고 개선을 연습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면접 시 활용할 수 있도록 직무 관련 경험을 쌓았다고 합니다. 이 직무 관련 경험은 저희 기관이 아니라 타기관 계약직으로 근무하며 지금 배치된 부서와 비슷한 업무를 수행하여서 자기소에서도 해당 내용을 작성할 수 있었고 최종 면접 때도 이 부분을 조금 더 어필해서 직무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인데 2023년 전 2월에 입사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공공기관을 먼저 우선적으로 채용을 염두에 두고 있진 않았고 사기업에 근무하면서 이제 공공기관으로 이직을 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과 다르게 공공기관에 대한 데이터는 많이 부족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류나 이런 거 작성할 때 조금 더 어려움을 많이 느꼈었는데요. 일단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기관 관련 최근 이슈나 기관장 인터뷰 등을 가장 우선적으로 찾아보고 해당 내용을 분석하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기본적으로 작성할 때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자세하게 작성을 해놔야 최종 면접을 임할 때 일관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는 항상 기관장 인터뷰나 기관에 관한 내용 반드시 숙지하여 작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AI 면접의 경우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면접 같은 거는 상당히 생소했기 때문에 면접 준비를 위해서 AI 면접을 볼 수 있는 모의 사이트에서 모의 시험을 많이 진행했었고, 지역에서 진행하는 청년 AI 면접 지원 사업을 활용해서 모의 연습을 진행하고 분석 자료를 보면서 부족한 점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최종 면접의 경우 불합격 경험을 기반으로 실전의 긴장감을 보다 낮추기 위해서 면접 스터디를 활용하고 기관 방향에 맞춰서 면접 스크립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저 또한 외워서 하는 건 조금 더 긴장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최대한 말하는 것에 집중해서 연습을 했었고, 주요 키워드만 잡아서 면접 직전에는 다시 숙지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면접 답변 내용이나 속도, 자세 같은 것들은 면접 스터디를 오프라인에서 진행하지 않으면 개선하기 어렵기 때문에 휴대폰 카메라로 스스로 촬영을 하면서 자세나 말투, 이제 표정, 눈빛 같은 것들을 조금 더 교정하면서 연습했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기관의 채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발표 감사드립니다. 그 근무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선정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일반 행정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본사 나주에서 근무합니다. 이제 검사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방 본부가 9개, 지사가 6개 정도 배치되어 있어서 최대한 연고지 맞춰드리고 있으나 이제 행정 업무 같은 경우에서는 나주 본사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예전에 아마추어 무선기사라고 이제 관련 자격증을 딴 경험이 있는데 그 일반 행정 쪽을 지원을 할 때도 우대사항 같은 게 있나요? 아니면 전산 이런 기술 쪽에만 이제 해당사항 있는 건가요? 이런 내용이 좀 궁금합니다.
저희 지원 자격에서 따로 우대 가산점을 주는 자격증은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편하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기업의 이슈 사항이라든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걸 좀 알고 싶습니다.
저희가 최근에는 조금 더 디지털 신사업을 좀 발굴하려고 하고 있어서 내부적으로는 그런 신규 사업 발굴에 조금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디지털이나 이제 방송 쪽이나 AI 관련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사업을 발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기술직 같은 경우에 지사가 되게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순환근무를 혹시 하나요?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검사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연고지를 맞춰서 발령을 하긴 하는데, 만약에 연고지에 자리가 없을 경우에는 다른 지사로 발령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근무하면서도 다른 지사로 발령 요청, 인사 시즌에 희망 부서를 요청하면 해당 지사로 갈 수도 있고 좀 이동은 좀 자유로운 편입니다. 또 검사관 업무를 하면서 내가 행정 업무가 하고 싶을 때도 본사에 들어와서 행정 업무도 가능합니다.
그럼 인사 이동할 때, 부서 이동을 할 때 본인이 신청을 해야만 이동을 하는 경우인 건가요?
보통 희망 부서 신청을 따로 받는데 희망 부서를 쓰시면 일단 가장 그 부분을 우대해 드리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내부적으로 조금 더 해당 부서에 조정이 필요하거나 이럴 때는 먼저 당사자 의견을 한번 물어보고 인사 이동을 하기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가로 질문이 있으실까요? 질문이 없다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